의자에 앉은 나비, 문 밖으로 날아가. 의자에 앉은 나비, 문 밖으로 날아가. 나비 할 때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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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의자에 앉은 나비, 문 밖으로 날아가. 의자에 앉은 나비, 문 밖으로 날아가. 나비 할 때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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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무로 만든 깍두기, 네모 깍두기, 네모 껑충 네모 껑충 깍두기, 땅속에서 쑥 자란 맛있는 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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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. 네모 껑충 네모 껑충 깍두기, 땅속에서 쑥 자란 맛있는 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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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. 나비 할 때 나, 깍두기 무, 나무.
안녕하세요. 제잘제잘 말하기 좋아하는 제제예요. 문제를 풀어볼까요? 1단계. 의자에 앉은 나비. 나 글자를 찾아보세요. 깍두기, 무, 무 글자를 찾아보세요. 2단계. 좀 더 많은 글자를 찾아봅시다. 나 글자 3개를 찾아보세요. 무 글자 3개를 찾아보세요. 3단계. 글자를 순서대로 써볼까요? 의자에 앉은 나비, 문 밖으로 날아가. 나. 네모 깡충 네모 깡충 깍두기 땅 속에서 쑥 자란 맛있는 무.